어, 오늘은 그 비가 내리네요. 이 가뭄 끝에 비가 오니까 참 좋습니다. 비가 이게 많은 비가 아니고 부슬부슬 내리네요. 이른바 부슬비가 부슬거리고 있습니다. 어, 비가 내리는 오늘 저는 그 강원도 양양에 있는 <clears throat> 오랜 지기 친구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어, 상당히 오래된 친구인데 어느 날 갑자기 강원도로 횡 가버려 가지고 그래서 지금 한번 비 오는 날 가서 좀 만나볼까 하고 가고 있습니다. 비가 오는 날이라서 그런지 차가 상당히 지금 많이 밀리네요. 우리 집에서 출발을 하니까 한 백오십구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가서 늦은 점심을 먹어야 될 것 같으네요. 비가 와서 그런지 상당히 그 차가 많이 밀립니다, 오늘. 앞에 여기 지금 올림픽 대로로 접어드는 길인데, 어, 차들이 많네요. 좌우지간 중간중간 다시 올리겠습니다. 양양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까지 차가 많이 밀렸어요. 근데 여기 이제 서종 아이씨를 통과하니까 차가 좀 뚫리기 시작하네요. 네. 아, 이 참, 이 산과 산 속으로 도로를 만들어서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오늘 비가 내리고요. 그 다음에 산에 저 안개가 걸려 있는 게 참 멋있네요. 저기에서 딱 삭가 쓰고 더덕 해가지고 바위에 앉아서 먹으면 신선인데, 그죠? 저 옛날에 더덕 잘 캤는데 요즘은 더덕 캐러 잘 못 다닙니다. 옛날에는 그 더덕 많이 캐 먹었습니다. 어, 그렇다고 해서 약초꾼은 아닙니다. 약초꾼 역할은 연극에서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광고에서 한 번 하고, 좌우지간 약초꾼 역할은 두 번 했습니다.
멋지게 흡연하는 내 친구입니다. 이야, 이 바다에다가 연기 쫙 뿜는 제가 멋지지 않나요? 이야, 나도 옛날 담배 피울 때는 폼 잡고 피웠는데. 아, 멋집니다. 아이고. 속초 바다에 왔습니다. 여러분, 우와! 아, 속초가 아니고 여기는 양양. 양양 바다입니다. 양양 바다. 와, 바닷가에 왔습니다. 오, 이 홀로, 오, 이 바다에 앉아가지고 독서하시는 이분 멋지다. 오, 저기는 여인들이 세 분이 왔네. 오, 오, 바다 물, 오, 오, 바다다, 바다다. 바다, 오, 수평선 봐요, 수평선, 수평선, 오, 수평선, 수평선 아시나요, 혹시? 이야, 이 모래사장 이 여름에, 지난 여름에 추억들이 쫙 밀려옵니다. 우와, 속초의 바다. 속초 아니다, 여기 양양. 양양의 바다입니다. 양양의 바다. 와, 이야, 이야. 한번 찍어볼까요? 나를, 나를 또 보이게, 보이게 해가지고. 우와, 바다입니다. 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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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에 왔습니다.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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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응? 아, 아, 아. 이야. 오, 이게 멋있네요. 이게, 이게 벚꽃 나무인 것 같은데. 이야, 이 벚꽃이 폈을 때는 진짜 아름다웠겠네.
노인 노, 노인네들 미니 골프장 가볼래?
뷰티풀 했네. 어? 노인들 미니 골프장 가서 뭐 골프 치나?
아니 이거 싸이 소개하려면 보여주려고 오른쪽으로 더 가야지.
양양 친구 만났습니다, 여러분. <laughs> 이 친구를 만나려고 내가 지금 세 시간 그 정도 걸렸죠, 여러분. 네, 내려왔습니다. 이 친구입니다. 어느 날 서울을 훌쩍 떠나서 이곳 양양에 정착해버린 내 친구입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커피숍에서 뵙겠습니다. 오색입니다. 오색.
아, 여기 양양의 어느 계곡에 왔습니다. 이야, 물이 맑네요. 와, 일급수. 아, 여기가요. 아, 산채비빔밥을 엄청 잘한다 그래가지고 먹으러 왔습니다. 이야, 한번 보세요. 여기를. 어이? 어이? 양양아. 양, 양양. 에이! 헤이! 헤이!
아, 이제 할 거야, 할 거야.
어이!
말리느라 뭐 떨어졌어.
헤이!
<laughs> 걔는, 걔는 안 와달라 그래요.
헤이!
안 돼! 안 돼! 어이, 자식이 들어올라고 그러지.
우와, 이게 뭐, 뭐, 뭐야, 이게?
아, 술이에요, 술 다.
이게, 이게, 이게 뭐야?
신기해요? <laughs>
벌떡주, 벌떡주는 뭐, 벌떡이야?
뭐 좌우지간 뭐가 있겠지, 뻘떡이가. 아유.
어, 뭐, 밥맛이 벌떡 들어오나? 우와. 이야, 이게 뭐, 어, 우리도 하나 남겨야 되나? 메모를.
여기 앉을까?
네, 그냥
나 사진 찍어. 정신 주세요.
뜨거, 예, 늘 흔들려서 아주 뜨거워요.
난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데, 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어, 이게 뭐지, 이거? 약초인가?
머루주, 머루주입니다. 머루주.
아침에 몇 시에 열어요?
여덟 시 반.